얼굴 안 나오지. 걔만.
얼굴 나오게 찍어야지.
얼굴 보이게.
제 얼굴은 안 나와요.
에, 의사 선생님은 안 나오게.
예. 응, 응, 구름이만.
어, 구름이만 나오고.
근데 엄청 얌전하다.
뭐, 뭐 하는지 모르지 지금.
구름이, 주사 한 대 맞자.
태양이는 저리 얼굴 돌려라. <laughs>
<laughs> 태양이는 저쪽 좀 잠깐 볼까?
데리고 나가 있어, 차라리.
그럴까?
아니, 아니, 거기, 거기 계세요.
끼깅거리면.
<laughs> 알아야 된다.
바로 해야 되니까.
<laughs> 괜찮다. 자,
응, 해드릴게요.
맞자.
응, 네.
네, 지금 놔드릴게요.
끼깅도 안 하네.
예.
네, 잘 맞아요.
웃기네.
음.
됐습니다.
어이 새끼들.
잘했어요.
<laughs> 나 깨갱깨갱 할 줄 알았더니.
<laughs> 자자자, 체인지.
꼬라로 어,
태양이 긴장하지 마.
제, 제 뭐, 체중만 달고 계세요.
괜찮아. 이리와, 구름이.
귀여워.
이리와, 이리와, 이리와. <laughs> 주사 잘 맞아.
삼 킬로그램라고요?
네가 더 힘이 센 이유가 있었어.
아까 이건 사 킬로그램 했어요?
아니, 삼 점
삼 점 사오.
삼 점 사.
삼 점 사. 응.
확실히 크네. 이건 아, 아빠 닮고 이건 엄마 닮았구만.
그니까. 응, 응, 맞아. 그 색, 색깔도 그렇잖아.
꼬리 흔들어?
야, 아파.
꼬리 흔들어? 아이 귀여워.
다다다다다다다. <laughs>
응, 구름이 가만히 있어. 이제 다 맞았어.
자,
네, 좋아?
응, 태양이 주사 한번 맞자.
약 먹고.
약 먹고 구충제 먹고.
네가 조금 <coughs> 빨빨거리네.
응.
고랑이는 안 들어섰고, 응? 발톱은 깎을 게 없고, 아직. 돈, 돈 다 쓸 것이고.
아빠 많이 먹었네. 어?
됐어.
<laughs> 많이 먹었어요?
어, 어, 많이 먹었어. 아이 귀여워. 귀여워. 귀여워.
야, 너 그 이장집에 있었으면요 주사도 한 대 못 맞는다, 너. <laughs>
<laughs>
시골.
아이고, 꼬리 흔들어.
그래도 꼬리 흔들어?
<laughs> 꼬리, 흔- 꼬리 흔들어.
끝?
됐다.
뭔지도 몰라 그냥.
다 됐다.
됐다.
다 됐다, 가자.
잘했다.